진주에서 태어나서 여지껏 진주에서 살고 있는 종합광고 판촉마트 대표 여성기업인 정정혜입니다. 주로 기업 답례품, 개인 홍보물, 기업 홍보물, 관공서 납품, 타월이든 우산이든 인쇄물, 책자 모든 걸 다 취급하고 있습니다.
어떤 게 가장 많이 주문이 들어오나요?
요즘에는 타월하고 시장 바구니, 전통시장에 있다 보니까 전통시장 행사용품 추첨해가 줄 수 있는 그런 거, 우산도 하나를 가지면 부자가 될 수 있는 해바라기 우산, 이렇게 다른 데는 취급하지 않는 특이한 거, 뭔가를 여기 오면 부자가 될 수 있는 증표를 하나 가져갈 수 있는 그런 걸 제가 취급을 좀 하고 있습니다. 저희 논개시장에는 일단 친절하고요, 깨끗합니다. 오면 뭐든지 덤으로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전통시장입니다. 부엉이는 박사부엉이라고 있는데, 그거는 수험생이라든가 학교 다니는 시험 치는 아들, 예를 들어서 공무원 시험을 친다든가 승진 시험을 친다든가 그걸 소장하고 있으면은 반드시 합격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저런 제품을 파는 이유가 뭐가 있을까요? 계기가 있을까요?
제가 알고 있는 지식을 모르는 사람한테 좀 알리고도 싶고, 그냥 이리 장사하는 것보다는 내가 한 개라도 줌으로써 10개를 얻을 수 있는 그런 걸 좀 전파하고 싶어서 이런 업종을 선택했습니다.
음.
저희 집에 기업 답례품을 해가지고 가서 좀 뭔가 2% 부족한 것 같아서 여기 있는 거 그 사람을 봤을 때 거북이가 필요한지 부엉이가 필요한지 이런 걸 봐서 제가 한 개 선물로 줬을 때 그 점포가 대박이 났을 때 그때 그 보람을 느낍니다. 희망을 잃지 말고 그래도 아침 정확하게 가게 문 열고 열심히 하면은 다 그 또한 다 지나가리라고 보고, 열심히 하는 데는 다 당할 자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다 열심히 사시기를 바라고 싶습니다.